1년1독 성경 읽기 오늘은 49일째입니다. 레위기 11장에서 13장까지 우리 함께 내용도 살펴보고 또 쭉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레위기 앞부분에서 제사에 관한 거, 그 다음에 제사장의 몫, 대속죄일, 제사에 관해서만 우리가 쭉 한번 읽어봤잖아요. 자, 제사 그러면 이제 하나님과 연결된 거죠. 백성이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가, 죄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고 너희가 내 앞으로 나와서 나와 교제하고 살아야 되는가, 이런 문제를 중요하게 생각하셨기 때문에 앞부분에는 그런 내용이 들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레위기는 전체가 법전이잖아요. 이제 오늘부터는 그 하나님께서, 제사를 받으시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챙기시는가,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한번 읽어볼 건데요. 하나님은 백성들을 꼼꼼하게 챙기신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보게 될 것입니다. 자, 먹는 문제부터 그 다음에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들, 또 질병에 관한 것들, 그 다음에 국가 시스템이 될 수 있을 만한 그런 법들까지도 하나님이 다 주시는 것을 우리가 이제 보게 됩니다. 자, 이런 걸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얼마나 자상하시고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백성들과 함께 가기를 원하시는가, 이런 것을 보면서 큰 은혜를 받게 되지요. 자, 그래서 우리 11장을 보면요, 이제 먹거리에 관한 거예요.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이런 것은 먹고 이런 것은 먹지 말아라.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다 기록으로 남겨주셨습니다. 먹는 것까지도 구별해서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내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꼼꼼하게 적어주시는 걸 볼 수가 있겠죠. 자, 11장 내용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정해주시는 정한 짐승, 그 다음에 부정한 짐승, 그런 것들을 분별하도록 규례로 쭉 주시고요. 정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 이런 것도 이 당시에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살 때 이 시대적으로 우리가 보면 해석이 되지요. 지금 시대와는 해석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럼 우리 11장 한번 보도록 할까요? 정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 11장 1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육지의 모든 짐승 중 너희가 먹을 만한 짐승은 이러하니 모든 짐승 중 굽이 갈라지고 쪽발이 되고 새김질하는 것은 너희가 먹되 새김질하는 것이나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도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은 이러하니 낙타는 새김질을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는 부정하고 사반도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토끼도 돼지도 굽이 갈라져 쪽발이로되 새김질을 못함으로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이러한 고기를 먹지 말고 그 주검도 만지지 말라. 이것들은 너희에게 부정하니라. 그래서 육지의 짐승들을 다 먹어라 하시면서 먹지 말아야 되는 것을 이렇게 세세하게 적어 놓으셨어요. 그럼 여기에 적지 않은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되새김하면서 백성들이 먹어야 될 거는 소나 양이나 염소나 사슴이나 노루나 또 산염소, 산양 뭐 이런 것들, 되새김질을 하지 않는 것은 먹지 말라고 정해 주셨구나 알고 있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9절부터는 이제 물에 있는 것들 중에서 어떤 것은 먹어야 되고 어떤 것은 먹지 말아야 되는가, 이제 특징이 있습니다. 볼게요. 9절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너희가 먹을 만한 것은 이러하니 강과 바다와 다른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것은 너희가 다 먹되, 10절 물에서 움직이는 모든 것과 물에서 사는 모든 것 곧 강과 바다에 있는 것으로서 지느러미와 비늘이 없는 것은 너희에게 가증하다. 그래서 비늘 없는 것을 먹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또 구별해 주셨어요. 비늘 없는 거 뭐가 있을까요? 장어죠. 네, 밤장어나 새우나 오징어 뭐 이런 것들이 비늘이 없는 거죠. 왜 하나님께서 이런 걸 먹지 말라고 하셨을까? 네, 생각해 보니 정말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우리가 보면 지금도 유대인들은 이걸 안 먹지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도 유대인들은 이걸 그대로 지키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먹는 그 장어가 다 지중해에서 오는 것이 그렇게 많다고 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13절에 보면 새 중에서 너희가 가증히 여길 것이 있다. 이것들이 가증한 즉 먹지 말라. 독수리와 솔개와 물수리, 말똥가리, 까마귀, 타조, 올빼미, 흰올빼미, 황새, 백로, 박쥐 뭐 이런 것들은 너희가 먹으면 안 된다. 그런데 새 중에서도요, 20절 보면 날개가 있고 네 발로 기어다니는 곤충은 너희가 혐오할 것이로되, 다만 21절에 보면 날개가 있고 네 발로 기어다니는 모든 곤충 중에 그 발에 뛰는 다리가 있어서 땅에서 뛰는 것은 너희가 먹어라 그랬어요. 자, 그 종류에는 메뚜기 있죠. 베짱이도 있죠. 귀뚜라미요. 파충류 종류는 너희가 먹을 것이며 오직 날개가 있고 기어다니는 곤충은 다 너희가 혐오할 것이니라. 근데 우리에게 친숙한 거는 어떤 것이 있어요? 메뚜기를 우리가 먹었던 것 같아요. 저도 어릴 때 먹어본 기억이 납니다. 자, 그 다음에 24절. 이런 것은 너희를 부정하게 하나니 누구든지 이것들이 주검을 만지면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그 주검을 옮기는 모든 자는 그 옷을 빨지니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자, 그리고 이제 27절 볼까요? 네 발로 기어다니는 모든 짐승 중에서 발바닥으로 다니는 것은 다 부정하다. 그 주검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주검을 옮기는 자는 그 옷을 빨지니 저녁까지 부정하리니 그것들 내게 부정하리라.
29절 땅에 기는 길 짐승 중에서 네게 부정한 것은 이러하니 곧 두더지, 쥐, 큰 도마뱀 이런 거는 부정하다. 먹지 말라. 29절과 30절을 보면요. 배로 기어다니는 것들 있죠. 뱀, 특히 뱀, 쥐, 도마뱀 뭐 이런 것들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육지에는 악어, 또 도마뱀, 사막의 도마뱀, 카멜레온 같은 거 이런 거는 부정하니 먹지 말라. 모든 기는 것 중에서 네게 부정하니 이거는 주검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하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 하나, 동물 하나, 이런 곤충 하나도 일단은 죽은 것을 만지면 하나님은 부정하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33절 그런 것 중 어떤 것이 질그릇에 떨어지면 그 속에 있는 것이 다 부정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릇까지 깨어 버려라. 먹을 만한 축축한 식물이 거기 담겼으면 부정하여질 것이고 그 같은 그릇에 담긴 마실 것도 부정하다. 이런 것에 주검이 물건 위에 떨어지면 그것이 모두 부정하니 화덕이든지 화로이든지 깨뜨려 버려라. 이것이 부정하여져서 너희에게 부정한 것이 되리라. 어쨌든 부정한 것이 닿는 것은 하나님께서 전부 다 없애버려라 이랬어요. 이것이 신약에 와서는 죄는 모양이라도 다 버려라 이런 거랑 같은 말씀인 것 같아요. 어쨌든 죄와 접촉되고 하나님이 부정하다 이런 것은 접촉만 해도 그것을 다 버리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지요. 왜냐하면 죄는 일단 접촉이 되면 번식이 엄청 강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버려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36절 보니까요. 샘이나 물이 고인 구덩이는 부정하여지지 아니하되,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샘, 또 물이 고여있는 구덩이는 굉장히 귀하게 여겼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가나안 땅은요, 이스라엘 땅은 1년에 두 번 우기가 있어요. 10월 초에 한 번 있고 3, 4월경에 있어요. 그때만 비가 오고 비가 오지 않아요. 우리처럼 이렇게 아무 때나 겨울에도 비가 오고 봄에도 비가 오고 이러지 않기 때문에 그때 물을 받아놓은 그 물이 백성들에게는 식수가 됐기 때문에 굉장히 중하게 생각하는 그런 물이지만 거기에 부정하여져서 어떤 주검이 닿으면 그 모든 것이 다 부정하다고 한 거예요. 이렇게 귀한 물까지도요. 자, 37절을 보니까 종자까지도 주검이 종자에 떨어지면 그 종자도 부정해서 심으면 씨앗으로 사용할 수 없었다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38절 만일 종자에 물이 묻었을 때 그것이 그 위에 떨어지면 그것도 너희에게 부정하리라. 한 번의 부정은 모든 것을 싹이라도 완전히 없애도록 하신 하나님의 방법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39절 너희가 먹을 만한 짐승이 죽을 때에 그 주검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먹으라고 하는 것을 정해 주셨잖아요. 그러나 그 짐승이 죽었을 때 그 짐승을 만진 사람도 그 부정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옷을 빨아야 되고요. 저녁까지 부정하다 말씀하신 거예요.
그것을 만진 사람이 부정하다는 것은 그 사람의 몸이 구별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을 부정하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43절 너희는 기는 바 기어다니는 것 때문에 자기를 가증하게 되게 하지 말라. 또한 그것 때문에 스스로 더럽혀서 부정하게 되게 하지 말라. 그래서 지금 1절부터 2절부터 43절까지 하나님께서 먹으라고 하는 짐승과 먹지 말라고 하는 것들을 잘 구별해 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하신 다음에 너무 귀한 말씀을 지금 레위기 11장에서 주시는 거예요. 보세요. 44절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의 몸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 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정해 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 몸도 거룩하기를 원해요. 거룩은 뭐예요? 구별이죠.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세하게 11장 전체에 이 내용을 써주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45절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아멘. 계속해서 거룩 거룩 거룩. 우리 레위기에서 얼마나 많이 봤습니까? 거룩이란 단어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는 이 시대 신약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살기를 원하시는 것을 여러분들이 붙들고 가셔야 됩니다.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것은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함이다. 애굽 땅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죄 가운데서, 질병 가운데서, 수많은 연단과 시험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내신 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너희가 거룩하게 살아내고 하나님의 영원한 땅, 천국을 소유하는 백성이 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구원해 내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레위기 11장 44절 45절은 레위기 전체의 주제가 되기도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 말씀을 외우셔도 좋겠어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아멘. 자, 46절 이는 짐승과 새의 물에서 움직이는 모든 생물과 땅에 기는 모든 길 짐승에 대한 규례니라. 부정하고 정한 것과 먹을 생물과 먹지 못할 생물을 분별한 것이니라. 자, 결론으로는요. 이 당시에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약의 시대에는 정해줘 주셨지만 신약에서는 우리가 이걸 지키지 않아도 되었어요. 왜 그러냐면요. 사도행전 15장에 보면 종교회의를 하거든요. 그때에 유대인들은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받는다고 해도 이방인들은 어떻게 구원을 받느냐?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데 다만 PS 신약에 와서는 사실은 이 모든 게 다 폐지가 된 것이죠. 그것 때문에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죠. 사실 우리가 지금까지 이걸 읽었지만 이걸 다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없어요. 율법으로는 구원받을 만한 자가 한 사람도 없다고 결론을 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12장을 보겠습니다. 12장 우리 말씀 볼까요? 아이를 낳은 여인에 대한 규례예요. 아이를 낳은 후에 또 하나님이 정해주신 날짜가 있어요. 그 날짜가 지나고 나면 그 여인은 반드시 정결의식을 해야지만 됩니다. 아니면 이 여인도 부정한 여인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날짜도 정해주시고 남자아이와 여자아이 또 날짜가 달라요. 남자보다 여자가 또 두 배로 날짜가 길더라고요. 자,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12장 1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여인이 임신하여 남자를 낳으면 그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곧 월경할 때와 같이 부정할 것이며 여덟째 날에는 포피를 벨 것이고, 이레 동안은 부정하다. 그래서 8일째 되는 날 그 아이에게 포피를 벤다는 것은 할례를 하라는 것이죠. 4절 그 여인은 아직도 33일을 지내야 산혈이 깨끗하리니 정결하는 기간이 차기 전에 성물을 만지지도 말고 성소에 들어가지도 말 것이며. 그래서 아이가 할례를 받고 그 다음에 33일이 더 지나고 나니 이제 40일이 되면 이 여인이 정결의식을 할 수 있는 자격을 얻어요. 그 전에는 성소에 들어가면 안 돼요. 성물도 만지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자, 그 다음에 5절 보니까 만약에 여자를 낳으면 그는 두 이레 동안 14일 동안 월경할 때와 같을 것이며 산혈이 깨끗하게 되면 66일을 지내야 될 것이다. 그래서 여자 아이를 낳으면 80일이 지난 후에 남자아이의 두 배죠. 정결의식을 갖게 하나님께서 정해주셨어요. 6절 아들이나 딸이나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면 그 여인은 번제를 위해서 1년 된 어린 양을 가져가고 속죄제를 위해서 집비둘기 새끼나 산비둘기를 회막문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여호와 앞에 드려서 그 여인을 위해서 속죄할지니 그리하면 산혈이 깨끗하리라. 이는 아들이나 딸을 생산한 여인에게 대한 규례니라. 그래서 이것을 아이를 낳은 여인의 정결의식이다 그래요. 그런데요, 8절 볼까요? 그 여인이 어린 양을 바치기에 힘이 미치지 못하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져다가 하나는 번제물로 하나는 속죄물로 삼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를 위해서 속죄할지니 그가 정결하리라. 우리 읽고 왔지요. 소나 염소나 양을 가지고 오지 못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까지도 죄사함을 받는 길을 열어놓으셨는데 여기 여인의 정결의식에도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비둘기를 가져가서 정결의식을 한 사람이 누구예요? 마리아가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에 그 내용이 적혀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자, 이제 우리 13장 보겠습니다. 13장 피부에 나병 같은 것이 생기거든. 그래서 이거는 이제 피부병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13장 내용은요, 정말 사람이 살면서 한 번씩은 걸릴 수 있는 그런 질병들에 관해서 쭉 기록을 해 놓았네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람이 백성들이 사는데 필요한 이 모든 것들을 정말 이렇게 섬세하게 곰팡이까지 기록으로 남겨주셨네요. 그래서 13장은 길어요. 근데 내용은 간단해요. 모든 질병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만일 사람이 그의 피부에 무엇이 돋거나 뾰루지가 나거나 색점이 생겨서 그의 피부에 나병 같은 것이 생기거든 그를 곧 제사장 아론에게나 그의 아들 중에 한 제사장에게로 데리고 갈 것이요. 그래서 이 당시에 의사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제사장들이 정말 바빴던 것 같아요. 제사도 드려야 되고 백성들 병도 진단해 줘야 되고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제사장들의 몫을 그렇게 챙기지 않으셨나 이런 생각이 제가 들어요. 얼마나 일이 많았겠어요. 이 많은 질병, 그냥 병 걸린 사람들은 다 제사장을 찾아오는 거예요. 그럼 제사장이 그걸 진단을 해줄 수밖에 없는 제도에 백성들이 살고 있는 것이죠. 자, 3절 보니까 제사장 그 피부의 병을 진찰을 하고 환부의 털이 휘어져서 환부가 피부보다 오목하여졌으면 이는 나병의 환부라. 제사장이 그를 진찰하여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이고 피부의 색점이 희나 오목하지 아니하고 그 털이 희지 아니하면 제사장은 그 환자를 그냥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다. 이레 만에 7일 만에 제사장이 그를 진찰하니 그가 보기에 그 환부가 변하지 아니하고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제사장이 그를 또 이레 동안을 가두어 둔다. 이레 만에 제사장이 또 진찰을 하니 그 환부가 엷어졌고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피부병이라. 제사장이 그를 정하다 할 것이고 그의 옷을 빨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2주 동안 두고도 이것이 변하지 않으면 그것은 나병이 되고 이제 2주가 지난 후에는 이것이 다 나으면 이 사람은 다 나았다고 진찰을 해준다. 그 내용이죠. 7절 그러나 그 정결한 자를 제사장에게 보인 후에 병이 피부에 퍼지면 제사장에게 다시 보일 것이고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병이 피부에 퍼졌으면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나병임이라. 그래서 나병과 피부병을 구분하는 법을 가르쳐 주었네요.
자, 그래서 8절, 9절, 10절, 11절 다 나병에 관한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그냥 쭉 읽어보시면 돼요. 어렵지 않겠어요? 자, 15절 보겠습니다. 제사장이 생살을 진찰하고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그 생살은 부정한 것인즉 이는 나병이고 그 생살이 변하여 다시 휘어지면 제사장에게로 갈 것이고 제사장은 그를 진찰해서 그 환부가 휘어졌으면 환자를 정하다 할지니 그는 정할지니라. 그래서 나병 환자도 완전히 제사장한테 진찰을 받아서 그 결과를 보고 이제 정한 사람으로 나온다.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18절은 이제 종기에 관한 것이에요. 피부에 종기가 났을 때 판단하는 기준을 쭉 써놨네요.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읽으시면 되겠어요. 제사장이 23절 보면 그 색점이 여전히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이는 종기 흔적이다. 그래서 제사장은 그를 정하다 할 것이다. 또 24절은 보면 피부가 불에 되었을 때, 아, 진짜 이런 일도 얼마나 많았겠어요. 그 된 곳에 불그스름하고 희거나 순전히 흰 색점이 생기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색점의 털이 희고 그 자리가 피부보다 우묵하면 이는 화상에서 생긴 나병이라. 즉 제사장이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이라 나병의 환부가 됨이라. 그러나 이제 제사장이 또 진찰해 보고 색점이 흰 털이 없으면 그 자리가 피부보다 얕지 아니하면 빛이 없으면 그를 이래 동안 가둬두고 이래 만에 그를 또 진찰해서 나병이 아닌 것을 알기 때문에 이제 그를 또 정하다 해서 그를 또 보내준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병의 기준은 나병이네요. 자, 29절 보니까 이제 옴에 대해서도 기록을 했네요. 남자나 여자의 머리에나 수염에 환부가 있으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라. 환부가 피부보다 오목하고 그 자리가 누르스름하고 가는 털이 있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이는 옴이라. 머리에나 수염에 발생한 나병임이라. 그래서 옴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기록해 놨고요. 옴은 누르스름한 털이 없어지고 검은 털이 나오면 이제 옴이 다 나았다. 이렇게 기준을 잡았네요. 38절 남자나 여자의 피부에 색점 곧 흰 색점이 있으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피부의 색점이 부유스름하면 이는 피부에 발생한 어루러기라. 그는 정하니라. 그래서 이거는 그냥 가벼운 습진 정도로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된다고 해요. 그 다음에는 이제 40절 볼까요? 누구든지 그 머리털이 빠지면 그는 대머리니 정하고 앞머리 빠져도 그는 이마 대머리니 정하니라. 부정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괜찮다는 거예요. 그냥 대머리라는 거예요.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되고요. 그런데 그 대머리나 이마 대머리에 희고 불그스름한 색점이 있으면 이건 또 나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안 된다. 45절 나병 환자는 찢고 머리를 풀고 웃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병 있는 날은 늘 부정한 것이라. 그가 부정한 즉 혼자 살되 진영 밖으로 밖에서 살지니라. 아, 나병 환자는 정말 불쌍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시대에는 그것이 하나님에 대한 형벌이다 이렇게 해서 나병 환자를 그렇게 부정한 사람으로 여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혼자 살게 했네요. 이 당시에는 뭐 의술도 없고 이렇게 한번 피부병이 걸리면 그게 전염성이 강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통해서 이렇게 반드시 진찰을 해서 백성들과 구분하도록 이런 사명을 주셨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이 섬세하게 백성들을 챙기셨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것도 읽을 수가 있는 것이에요. 자, 이제 47절부터는 곰팡이에 관한 것이에요. 자, 곰팡이 때문에 사실은 피부병도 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곰팡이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그 곰팡이마다 어떻게 너희들이 곰팡이를 없앨 것인가 이런 것에 대한 것을 주신 것이에요. 47절 만일 의복에 나병 색점이 발생해서 털옷이나 베옷이나 배나 털에 나래나 씨에나 혹 가죽에나 모든 것에 있으되, 지금 이런 것들이 이 당시에 그들이 입고 다녔던 그 옷을 만들어 입었던 종류들을 지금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의복에 가죽에나 그 나래나 씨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병색이 푸르거나 붉으면 이는 나병의 색점이라. 제사장에게 보여라. 제사장은 그 색점을 진찰하고 그것을 이래 동안 간직하다가, 이건 이제 간직해야 되겠죠. 사람을 가둬놓는 것이 아니라 그 옷을 간직했다가 이래 만에 그 색점을 다시 살피고 그 색점이 의복의 나래나 씨에나 가죽이나, 이게 나래나 씨에나 이거는 그냥 그 직조한 그 편물을 얘기한다 그래요. 그 천을 얘기하는 것이요. 얘기하는 거죠. 가죽에나 가죽으로 만든 것에 퍼졌으면 이는 악성 나병이라. 그것이 부정하다. 그는 그 색점이 있는 의복이나 털이나 배의 날이나 씨나 모든 가죽으로 만든 것을 어떻게 해요? 불사르라. 이런 방법을 주신 거예요. 이는 악성 나병인즉 그것을 불사를지니라. 그래서 곰팡이는 아, 이건 정말 나쁜 곰팡이 균이다. 그러면 불을 사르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러나 제사장 보기에 그 색점이 그 의복의 나래나 씨에나 모든 가죽으로 만든 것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제사장은 명령해서 그 색점이 있는 것을 그냥 빨게 하고 일주일 동안 간직하였다가 그 빤 것을 보고 그 색점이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부정하니 너는 그것을 또 불사르라. 빨아도 그것이 없어지지 않는 곰팡이 균은 불사르라. 이렇게 또 말하고 있죠. 56절 빤 후에 제사장 보기에 그 색점이 엷어지고 그 의복에서나 가죽에서나 그 날에서나 실에서나 그 색점이 엷어지면 그것은 그냥 그 부분만 찢어 버릴 것이고, 57절 그 의복의 날에나 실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색점이 여전히 보이면 재발하는 것이니 너는 그 색점이 있는 것을 그냥 불살러라. 내가 빤 의복이 날에나 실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나 그 색점이 벗겨졌으면 그것을 다시 빨아야 정하리라. 이는 털옷이나 베옷이나 그날의 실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발생한 나병 색점의 정하고 부정한 것을 진단하는 규례니라. 그래서 그 곰팡이 균이 없어지지 아니하면 그냥 태우라는 거예요. 그래서 간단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곰팡이 균까지 이렇게 다 일일이 챙겨주셔서 백성들의 먹거리 문제뿐 아니라 건강 문제까지도 챙겨주셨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오늘 우리가 또 잘 읽을 수 있었습니다. 어쨌든 하나님은 우리 인간과 너무 친밀하게 우리와 함께 우리 생활 가운데 범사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오늘 우리가 믿으면서 오늘 말씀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